자, 그러면은 이번엔 몰에 대해서 한번 보자. 몰은 원자, 분자, 이온 등과 같은 입자의 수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묶음 단위인데 집중해라.
집중하고 있어요.
집중하고 있다고?
선생님한테 집중하고 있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화학은 됐고 수학부터 하자.
수학이요? 너무 하기 싫은데.
나도 존나 하기 싫어. 우리 진도 어디까지 나갔더라?
저희 아직 손도 못 잡았는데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진도 어디까지 나갔어?
사실 선생님만 보느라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나도 설렁설렁 가르쳐서 어디까지 나갔는지 기억 안 나는데?
그럼 어떡하죠?
그럼 그냥 처음부터 할까?
네.
아이고, 고생이 많아요. 과일 좀 드시면서 하세요.
아, 사과 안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러면은 어, 제가 나가서 사가지고 올게요. 뭐 좋아하세요?
아, 아니에요. 부담스러워서 괜찮아요.
아니에요. 좋아하는 거 말씀해 보세요.
저 돈이야.
우리 아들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도를 잘 못 따라와서 이번 모의고사는 칠 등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칠 등급. 칠 등급. 칠 등급.
아, 아픕니다. 아픕니다.
이런 칠포이 같은 칠 등급.
어머니, 어머니.
어, 네.
<laughs> 제가 수업 끝나고 뒤에 술 약속이 있어가지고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혹시 나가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머나, 네, 그러세요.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빨리 하자.
예.
자, 거듭 제곱근 A의 n제곱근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수가... 가슴 그만 봐라.
죄송합니다. 힐끔힐끔 봐도 될까요?
아니, 안 돼.
네, 알겠습니다.
너 어차피 집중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쪽지 시험이나 보자.
쪽지 시험이요?
너가 쪽지 시험 보는 동안 나는 꿀 빨면 되니까 아주 개꿀이지.
선생님이 행복하다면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풀어봐.
예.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이거 풀어봐.
저 그냥 대학교 포기하겠습니다.
대학을 포기한다고?
근데 쌤은 절대 포기 못해요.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야, 정신 차려. 너 성적 더 떨어지면 안 돼. 그리고 나 남자친구 있어.
남자친구가 있다고요?
응. 그럼 너 성적 더 떨어지면 나 잘려. 너 그냥 대충대충 가르쳐도 돈 많이 주셔서 개꿀이라서 네가 왜 놓치고 싶지가 않거든? 나 이거 왜 계속 하고 싶어.
지금까지 대충대충 하셨다고요?
응.
어머니!
좆됐다.